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뉴스입니다. 군위군이 전국 최초로 교육복지지원금을 도입할 전망입니다. 군은 교육복지지원금을 신설하는 내용을 담은 조례 개정안을 지난 이십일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해당 조례안이 통과되면 군위군에 주소를 둔 지역 초중고등학생 천여 명이 매달 오만 원씩 지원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현행 제도에서 각종 수당에 제외된 복지 사각지대 청소년에게 교육수당을 지급하는 것은 전국 최초의 사례입니다. 군은 오는 삼월 십사일까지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 군의회에 조례 개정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지원금은 기존의 군위군 인구정책 기본조례를 개정해 다자녀 가정의 기준에 완화하고 지원금 지원을 통해 출산 장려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자 계획됐습니다. 군위군 의회는 지난 이십삼일 열린 제이백육십이 회 임시회 이 차 본회의에서 대구 편입을 촉구하는 내용을 담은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결의문은 경상북도와 대구광역시 간 관할구역 변경에 관한 법률의 제정을 요구하기 위해 채택됐습니다. 의회는 통합신공항 부지 결정 과정에서 작성한 공동합의문 등 군위군 대구 편입은 지난해 유월 말 대구시 의회에서 찬성했고 경북도 의회는 지난 시월 의견 재청취를 통해 찬성 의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당초 서명에 참여한 국회의원 한 명이 국회 임시회에서 반대해 무산되고 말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군의회는 이월 임시국회 통과가 무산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명하며 사월 전 국회 임시회에서 관련 법률안을 제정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고 전했습니다. 군위군이 지난 일월 개편한 농어촌 버스에 대해 후속 개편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편안은 주 오십이 시간 근무 적용에 따라 개편된 노선에 대한 국민의 불편사항을 수렴해 진행합니다. 군은 개편 이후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출퇴근, 등하교 등 불편사항과 환승 편의 노선 등에 대한 민원을 다수 확보했습니다. 이에 운수업체와 협의를 통해 후속 개편안을 마련했고 주민 의견을 모아 삼월부터 시행할 방침입니다. 한편 개편된 노선과 운행 시간은 군 홈페이지와 읍면사무소, 각 마을회관과 승강장을 통해 안내할 예정입니다.
군위군이 지역 농산물의 우수한 품질을 위해 미생물 활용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군은 경북대와의 계약을 통해 특허 농업미생물 열네 종을 사용해 현재까지 삼천오백여 농가에 육백오십 톤의 미생물을 공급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미생물을 사용한 마늘, 양파 농가의 경우 상품성이 이십 퍼센트 높아져 큰 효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적극적인 미생물 활용을 유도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시행한 미생물 마일리지 제도로 매년 미생물 사용 농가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군위군 농업기술센터는 상품성이 높은 친환경 농산물 재배에 대한 자발적인 참여의식을 고취시켜 지역 농민들의 소득 보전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위군은 전 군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단체 보험을 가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입 대상은 군위, 군위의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군위군민이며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보장 범위는 자전거를 직접 운전하던 중 사고, 운전하지 않은 상태로 탑승 중 일어난 사고, 도로 통행 중 자전거로부터 입은 사고입니다. 기간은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로 자전거 사고로 인한 사망 시 천만 원, 사고 후유장애 천만 원 한도, 사 주 이상의 상해 진단 위로금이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군위군이 침체된 관광 활성화를 위해 관광서비스 시설 환경 개선 사업을 공모합니다. 이번 개선 사업은 장기간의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음식업소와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지역 관광사업 활성화를 위해 추진됩니다. 군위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